십오 번 보겠습니다. 경간이 이백 미터인 가공전선로가 있다. 사용전선의 길이는 경간보다 몇 미터 더 길게 하면 되는가? 자, 여기에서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사용전선의 길이를 더 길게 하는 거는 몇 미터인가 물어본 거죠. 그럼 전선의 실제 길이 공식을 생각해 봅시다. 전선이 이렇게 팽팽한 게 아니고 살짝 축 처져 있죠. 그럼 처져 있는 그 길이를 계산하는 공식 L은 S 경간에다가 팔 디 제곱 나누기 삼 에스를 해줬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에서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뭘까요? 경간보다 몇 미터 더 길게 하냐고 했죠. 경간 S인데 이거보다 얼마나 더 길게 하냐? 팔 디 제곱 나누기 삼 에스 이 값을 물어본 겁니다. 그러면 여기에서 다시 한번 D의 값을 계산해 줘야 되겠네요. D가 뭐예요? D는 이 도. D는 이 도입니다. 더블유 에스 제곱 나누기 팔 티. W 문제에서 뭐라고 했죠? W 지금 이 킬로그램이라고 했습니다. S, S는 이백 미터, 이백의 제곱 나누기 팔 곱하기 T를 또 안 알려줬네요. T 안 알려줬으면은 인장하중 나누기 안전율, 인장하중 사천 나누기 안전율 이 해줍니다. 요 계산해 주시면은 오가 나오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도가 오니까 여기에다가 대입해 주시면 되겠네요. 팔 디 제곱 나누기 삼 에스는 팔 곱하기 오의 제곱 나누기 삼 곱하기 경간 이백이 되겠습니다. 이거 계산해 주시면은 정답은 삼분의 일이 되겠습니다.